이 지구상은 역사적인 종말이 가까우고 있습니다. 개인의 종말에 대해서는 내가 논할 필요가 없지만 역사적으로 종말이 오니까 우주적인 종말이 온다 이거예요. 대한민국만 종말이 오는 게 아니에요. 우주적으로 종말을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걸 분별하고 앞으로 우리가 무슨 환난에 던져질지 몰라요. 오늘은 이렇게 편안하게 밥도 먹고 물도 마시고 이러지만은 그 환난이 오게 되면은 내가 목숨을 내놔야 할 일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환난이지. 지금 준비해 놓지 아니하면은 주를 위해서 생명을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갑자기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영적 사람이라야 순교할 수 있지.
아멘.
반반인 사람도 안 돼. 전적으로 내 가족이 주를 위해서 순교할 수 있는 가족으로 우리는 신앙을 양육시켜줘야 돼요.
아멘.
우리 가족 믿음에 대해서는 목회자들은 굉장히 태만하더라 이겁니다. 아니 남한테는 그렇게 목숨 걸고 그냥 전도도 잘하고 이런데 내 가족들에 대해서는 그런 열성이 부족해요. 이런 것도 우리 목회자들이 또 회개할 문제야. 여러분의 가족 중에 문제 없습니까? 문제 친구들 없냐고. 이런 것 등등 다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평생.
우리는 이 시대 파수꾼이에요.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할 사람들은 파수꾼입니다. 성을 지키는 사람은 파수꾼이 지켜요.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들한테 파수꾼의 나팔을 안겨주셨는데 우리가 자기 염려나 자존심이나 물질 걱정이나 이런 것에 매여 있으면 마귀가 내 약점을 알기 때문에 평생 나를 끌고 다녀요.
목사님은 왜 웃어?
맞아.
아, of course.
그 안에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이제는 이런 귀한 거 다녀가셨으니까 우리가 좀 더 성숙되고 상당히 책임감을 느껴야 돼.
아멘.
그리고 여러분은 목회자들은 내 민족뿐 아니라 세계를 끌어안고 해야 할 기도의 사명자들이라니까.
아멘. 아멘.
그런 사명을 갖고 있다는 사실에 관심을 갖고
아멘.
나도 동참시켜달라고 떼를 써야 돼.
주여. 아멘.
가만히 있어가지고 나를 불러내시지 않아.
아멘. 아멘.
그게 성경적이에요. 나를 좀 써달라. 나를 쓰임받게 해달라. 나 그러면 죽어버리겠다고. 그때 하나님한테 협박해도 돼. 나를 안 써주시면 내가 죽어버리겠다. 못 살겠다. 이렇게 우리가 나올 때 주님이 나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아멘.
우리 목회자들은 이번 기회에 나도 언제 뭐 우리 학생들한테나 목회자들한테 이런 얘기 해본 적도 없어. 여기 앉았으니까 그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지금. 다른 말을 하려고 했는데 상처를 빨리. 그래서 우리는 같이 가는 동역자, 높은 자도 없고 낮은 자도 우리는 격려해줘야 되고 양떼들이 어리면 업어줘야 돼.
아멘.
돈 많이 낸 장로나 돈 적게 낸 집사나 목사님 등에다 업어야 돼. 응? 돈 있는 성도에 대해서는 내가 특별 예우를 하고 이런 건 하나님 앞에 내가 목사가 돼갖고 죄 짓는 일이라니까. 양떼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불꽃같이 속에서 일어날 때에 우리 교회는 살아나게 돼 있고 또 교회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주님을 감동시켜야 돼요. 내 행실과 말이 주님을 감동시켜야 돼요.
아멘.
사람을 감동시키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 겉멋술수가 나와요. 이 방법을 하면은 저 사람이 좀 좋아할까, 저 방법을 쓰면은 좀 문제투성이야. 그리고 요즘은 또 지능적이야. 교인들도 다루기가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초월해서 배운 사람이 무식한 사람이 다 일률적으로 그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목회자들에게는 당당해야 합니다.
아멘.
당당해야 돼. 목사라는 그 타이틀은 인간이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다.
목사의 길을 걷는다는 건 죽음의 길을 걷는 거나 같은 그런 각오로 출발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삼각산에 가면은 난리가 난리. 응? 난리. 그냥 먹고 살만하니까 삼각산에 가도 아무도 안 와. 이게 이 물질적인 것하고 영성하고 반드시 이게 고리가 걸려 있어. 그래서 나에게 환난이 유익이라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게 되었나이다.
아멘.
환난 주신 것을 감사하세요.
아멘.
문제가 있는 걸 감사하세요.
아멘.
아멘.
내가 그것 때문에 그동안 성숙하지 못했던 어린 신앙이 어른이 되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성숙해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라의 당당한 군인으로서 군림할 수 있는 파워를 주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우리는 환난이나 어떤 좋은 조건이 있어도 그렇고 안 좋은 조건이 있어도 이 마귀하고 한번 하는데 하나님이 나보고 너는 얍복강가의 야곱이를 항상 생각하라고 하시더라고. 나보고는. 그래서 이제 나는 야곱처럼 그렇게 그냥 죽게 한 살기로 천사 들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런 게 부족해. 죽게 한 살기로 하는 그런 게. 그러니까 늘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죽게 하는 살기로 야곱이를 생각하고 야곱이 천사와 싸운 것처럼 너는 평생 그런 싸움을 하다 보니까. 그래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이 저번에 전화가 왔어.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기도 중에 우연히 목사님 나이를 연장시킨답니다. 그래. 그래서 난 또 나와서 처음 연장시킨다는 얘기를 들어봐가지고 무슨 일인가, 뭘 잘못 받아가지고 또 나를 유혹을 하는가 또 혼자 그랬는데, 그 얘기 한 사람은 순복음에서 철야를 20년을 했어. 20년 평신도. 그러니까 영계가 열렸나. 영계가 열려. 밑바닥 일이거든. 어떤 일이든지 감사하고. 예를 들어 어디서 음식이 남으면 나는 제일 강아지 주려고 싸가는 줄 알았더니 먹었다. 거기에 내가 감동을 받아. 감동을 받았어. 우리는 음식 하나라도 함부로 버리지 말고, 또 두었다 먹고 깨끗하니까 그런 마음 좀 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그러길래 내가 그 성도한테 마음을 준 거예요.
이런 것 등등이 우리 생활에서, 아니 여러분들을 그렇게 치사하게 살라는 건 아니고 그가 믿음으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볼 때에, 아 정말 우리는 너무 잘 사는 거야. 잘 살면서 여러분 외국 나가보세요. 3살짜리, 2살짜리 어린이는 1살짜리 된 어린애를 업고 3살짜리 딸 아이하고 앉아가지고 돌을 깨고 있어요. 돌은 그냥 깨지는 게 아니에요. 축축들하는 돌이니까 단단해요. 차고. 하루에 1달러를 1불을 주면은 그걸로 하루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나라는 남자들은 절대 일 안 해. 여자들이 어린애를 업고 논에서 논 매는 걸 보고 눈물을 흘려. 남자들은 낮잠을 자고 밤에는 일어나서 제기를 차고. 그래서 하나님이 남자들을 쓸어버리시라고 내가 딱 쓸어버리라고. 애기를 어린애를 업고 산에서 나무를 해가지고 끌고 오는 이런 장면과 얼마나 속상하고 가여운지. 우리는 너무 잘 살고 있어서 주님 앞에 늘 죄송해야 됩니다. 우리 목회자들도 잘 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어려운 나라를 많이 다녀봐서 그들의 식생활을 늘 보게 된 겁니다. 이런 것 저런 것 가운데 집이라도 팔아서 갖다 주고 싶은 그런 심정이 그렇게 생겨요. 이런 것 등등은 누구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동정의 마음인데, 그래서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감사하고 대한민국에서 목사된 걸 감사하고 내 양떼가 있다는 걸 감사하고 내 자식들이 또 학교 다닌다는 것도 감사하고 다 목회자 자녀들을 하나님이 또 돌봐주시잖아요. 모든 걸 감사하면서 해야 되고, 오늘 이제 장성에서 아주 멋진 소년이 왔어요.